삼수했어 어쩔 뻔했님은 망친 수능 점수가 삶을 망치셨나요?
제대로 제대로 망함.
엄청 망쳤죠?
<laughs> 저는 재수까지 했거든요. <laughs> 근데 재수도 결국 망했는데 삼수 하면은 저는 성공할 것 같은 느낌이 있었으나 엄마가 저 눈빛이 삼수할 눈빛은 아니래요. 예. 그래서 또 다른 길을 선택해서 지금은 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삼수했으면 어쩔 뻔.
고등학교를 단거리 달리기를 하고 나니까 방전이 되더라고요. 다음 길을 못 걷는 거예요. 대학교도 또 달려야 되는데. 그래서 오래 봐야 된다라는 뜻으로 마라톤이라고 지었습니다.
한 문제 때문에 최저 못 맞춤인데요. <laughs> 거의 한두 문제씩 차이로 <laughs> 최저를 못 맞춘 기억이 있어서.
제가 입시하면서도 그렇고 입시 이후부터 제 부모님을 많이 놀래켜드렸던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인생이 서프라이즈라고 지었습니다.
그러면 수능은 언제부터 준비하셨어요?
2학년 2학기 때부터 흔히 반에서 수시 파이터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절대 수능 안 보고 무조건 수시로 대학 간다.
어떻게 하면 수시 파이터가 돼요?
<laughs> 대회란 대회는 다 나가고 세부 특기사항 적으려고 선생님들 쫄쫄 쫓아다니면서 선생님 이거 넣어주세요 막 이러고.
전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선생님들이 너네 수능 4년 남았다, 이제 남일 아니다, 3년 남았다, 거의 카운트다운을 해주시니까.
다들 원래 가고 싶은 대학이 있었어요?
어렸을 때는 그렇게 서울대라고 했으나 <laughs> 제 꿈은 이화여대 의대를 가는 게 꿈이었습니다. 부모님도 꼭 서울권이 아니어도 의대 갈 수 있겠지, 당연히 갈 수 있겠지라는 그냥 막연한 기대감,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 결국은 크면 다 똑같은데 어렸을 때 되게 빠른 애들 있잖아요. 빨리빨리 습득하고 유치원 때 이럴 때 막 학원을 막 7개, 8개씩 다니고 그런 정도로
그때는 불만이 없으셨어요?
당연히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네.
저는 홍익대 미대요. 저는 왜냐면 미술을 하고 싶었는데 홍대 미대가 제일 탑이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좋다는데 이왕 할 거면 최고 먹어야지 라는 생각으로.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부터 꿈이 선생님이었어요. 누군가를 돌보는 것도 좋아하고 좀 남이 모르는 것들을 이렇게 알려주는 거를 굉장히 좋아했어가지고 중3 때는 서울교대를 갈 줄 알고 <laughs> 아, 나 정도면 서울교대 갈 수 있겠지 했는데 이제 점차 점차 <laughs> 내려가가지고 사범대를 준비했었어요. 네.
왜 하필 서울교대였어요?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교대 중에 다 서울교대.
인생 서프라이즈님은
저요? 저는 약간 그때 좀 허세라 해야 되나? <laughs> 약간 이게 대학을 뭐 서울권에 있는 신방과를 가면은 이제 저에게 또 다른 name tag이 붙어지는 거잖아요. 높여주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아, 대학 입시 끝나면 이제 나도 이제 탄탄대로 걷는다. <laughs>
생각을 안 해봤어. 뒤로는 그냥.
그냥 뒤로 가면 그 있잖아요. 과잠 입고 <laughs> 친구들과 함께 <laughs> 약간 그런 것만 생각해가지고.
점수가 확 안 나온 적이 있었어요. 마지막 모의고사 점수가 이제 거의 수능 점수라고 보면 된다라고 많은 얘기 하시잖아요. 그때부터 이 점수가 내 점수라고 생각하니까 자신감이 완전 바닥을 치더라고요. 그러니까 수능 당일에도 이제 언어 영역을 받았는데 그러면서 계속 문제를 하면서 이 문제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아, 나 여기서부터 막히니까 나는 분명히 시험지를 다 못 풀 거야. 그냥 나는 중간 정도 왔을 때 이 시험 시간이 끝나버릴 거야. 막 이런 생각하니까 첫 장에서 넘어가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재수해야지를 언어 영역 보고 바로 재수해야지를 생각했어요.
너무
<laughs>
키가 안 큰다는 이유로 부모님이 일찍 재우시고 당연히 수능 볼 때까지도 밤을 안 새봤는데 제가 그날 너무 긴장을 해서 잠을 한숨도 못 잔 거예요. 망했다 이러고 저 엉엉 울고 들어갔거든요. 영어를 진짜 뭐 많이 틀려도 한 개? 뭐 이 정도였거든요. 근데 국어부터 2, 3, 4, 5 이렇게 등급이 나온 거예요.
거의 그럼 평균보다 얼마나 더 낮게 나오신 거예요?
저는 2등급?
그때 어땠어요?
저 아빠랑 3달 동안 말을 안 했어요. 아빠랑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하면 당연히 대학 이야기 이런 게 나오는데 저는 일단 제가 너무 실패했다는 거에 대한 좌절감이 너무 컸었고 뭐 부모님 기대도 맞춰주고 싶었고 남들 눈에도 뭐 시은이 이 정도 대학교 가겠지 라는 걸 다 맞춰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제 학교 가면은 수시 합격한 친구들도 있고 수능을 잘 본 친구들이 있는데 야 어떡해 쟤 수능 못 봤나 봐 이 소리 듣는 게 너무 싫었어요.
저는 제가 장녀여가지고 <laughs> 좀 부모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굉장한 많은 기대를 하고 있었었는데 저는 수시를 다 떨어져가지고 이제 학종 하나 남았고 이제 최저 맞출 수 있는 거 하나 이게 또 이제 두 개가 남았는데 이제 마지막 학종 여기 모든 걸 걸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그날 생생하게 기억나는데 그 1차 합격자 발표 날이 제 생일이었어요. 이제 들어가 보니까 불합격 뜨고 이제 생일날 이제 엉엉 울면서 <laughs> 그래서 저는 아 이제 최저 못 맞추면 나는 이제 진짜 망한다. 긴장 달달달 하면서 들어갔는데 앞에 앉은 고등학교 친구가 국어인가 수학에서부터 밀려 쓴 거예요, 답안지를. 그래서 막 점심시간에 밥도 못 먹고 막 엉엉 울고 있는데 그때 모르는 문제가 갑자기 막 많아 보이는 거예요. 다 처음 보는 것 같고. <laughs> 그래서 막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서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laughs>
세 명 중에 둘째라 그런가 그냥 원래 첫째 좀 공들여서 키우고 나머지는 그냥 방생. 그래서 별로 큰 기대를 안 했어요. 저는 말도 정말 느렸고 아기 때부터 고등학교 1학년 갔는데 제가 반배치 1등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반에 와서 예은이가 누구야? 막 이런 애들도 있었고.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아, 이런 기대가 이런 느낌인가? 또 서울대를 1차를 제가 붙은 거. 그래가지고 선생님들이 교무실에서 다 일어나셔가지고 축하한다! 관악산으로 하는데 제가 이제 그때부터 돌겠는 거예요. 밥 먹으러 가는데 뛰어갈 때도 선생님들이 이제 걸어라. 외운 거 까먹는다. 막 이렇게 하고 하니까 누가 이렇게 건드리기만 해도 이런 느낌이었어요. 완전 너무 예민하고 그 풀면서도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문제를 틀리면 최저를 못 맞춰, 최저를 못 맞추면 대학을 못 가, 대학을 못 가면 그러면 다 보는 눈이 있는데 나는 그냥 약간 루저가 된 느낌? 삼수했으면 어쩔 뻔. 이러면
첫 번째 망쳤을 때는 재수해야지? 이 마음과 함께 너무 편안했어요. 근데 재수했을 때도 별 차이가 없는 걸 보고 아, 나는 내 인생은 망쳤다. 난 도피해야겠다. 그런 친한 친구들이 다 너무 상위권의 그런 대학을 다 간 친구들이어가지고 아무도 안 보이는 곳으로 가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안 했어요.
대학 붙은 친구들이랑 말을 섞기가 싫었어요.
네, 맞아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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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존감이 낮아져가지고 아니 지들은 붙었으니까 이런 말 하지 난 안 붙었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친구들의 다니는 그런 대학 근처가 아닌 다른 데를 다니는 수치심을 느끼느니 난 차라리 무모한 도전을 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그냥 중국으로 가버렸죠. 최저 못 맞춤님.
이 망한 성적을 가지고 대체 어느 학교에서 날 받아줄 것인가. <laughs> 재수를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똑같은 걸 다시는 반복하지 못하겠는 거예요. 대학을 신학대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생각하지도 못했던 전공을 배우려니까 약간 찾아오지도 않았던 중2병이 대학교 1학년 때 찾아올 정도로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리고 약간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은 다 좋은 대학교 가가지고 약간 넓은 캠퍼스에서 진짜 하하호호 지내고 있는데 한강에 가서 치킨 먹는데 하는데 중요한데 저 약간 한강에서 치킨 먹는 거 굉장히 그 로망이 있어 하던 사람이었는데 <laughs> 쟤네는 저렇게 잘 살고 있는데 나는 뭐 하고 있는 거지? 약간 좀 그런 생각에 그래서 자꾸 저도 똑같이 자꾸 자꾸 좀 미련 갖고 막 뒤돌아보고.
그냥 어쩔 수 없이 갔죠. 왜냐면 미대가 또 돈이 많이 드니까 재수하면 더 많이 들고 하니까 효도 차원 그리고 그냥 나도 힘드니까 그만하고 싶으니까 갔죠.
제가 좀 로망이 있었어요. 저는 수능 끝나면 꼭 인디밴드 공연을 보러 가겠다고 벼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딱 인디밴드 공연을 보러 간 날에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딱 수시, 저도 수시 다 떨어졌거든요. 수시 하나 남은 대학이 있었는데 그 발표가 났어요. 근데 그 예비가 났는데 절대 안 빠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우울하고 있었는데 딱 이제 공연장에 가서 공연을 보는데 공연할 때 영상 중에 매핑이라고 이제 그 다른 벽 같은데 미디어를 싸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입히는 작업 같은 게 있어요. 근데 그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부모님 몰래 이제 정시 원서 쓸 때 전문대 중에 예대 이런 데 골라가지고 다 영상학과, 막 디자인학과 이런 데 썼어요. 그것도 붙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디자인 가게 됐어요.
멋있다.
부모님 반응은 어땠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입시미술 하고 싶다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까였거든요.
왜 까였어요?
부모님이 예체능 하는 걸 진짜 싫어하세요. 근데 이제 성적으로만 된 거니까 그건 뭐 어쩔 수 없다. 그냥 가라 해가지고 그냥 갔어요. 중국 가신 거 후회하세요?
후회 안 하죠. 사실 저는 학원, 집, 학원, 집. 저희 엄마가 늘 하셨던 말씀이 시험 끝난 날이 시작이다. 그래가지고 끝나면 또 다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사실 사회에 눈을 돌릴 일이 없었어요. 뭐 뉴스를 보는 것도 아니고 정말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전혀 모르고 정말 우물안 개구리처럼 살아서. 근데 제가 중국에 유학하고 나서는 사실 거기서 놀았거든요. 공부 안 하고 놀면서 사람들을 구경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을 구경하기 시작했을 때 사회적 약자라고 해야 되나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봤을 때 제가 되게 그 마음이 되게 뭐라고 하지? 네, 그런 걸 보면 참지 못하겠고 제가 착해서 이런 마음을 갖는 것도 아니고 그거는 정말 제 안에 부어지는 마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다면 나는 이 사회에서 사각지대에 있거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일을 하게 됐고, 누가 인정해 주거나 명예가 있거나 권력을 갖고 있거나 이런 일은 아니지만 일하면서도 되게 정말 뿌듯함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대학 수능을 봤을 때 목표와는 다르지만 후회하지 않아요.
수능 치고 그 생각지도 못한 과에 오면서 내가 모르니까 공부를 해야 되니까 또 그럼 또 찾아가면서 열리는 거예요. 새롭게. 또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고 그렇게 계속 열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홍대 디자인 가서 뭐 했으면 또 더 꽉 막힌 사람일지도 몰라. 막 학벌주의에 연연하고 그럴지도 몰라. 오히려 지금은 이렇게 나도 실패를 해보니까 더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도 되고.
좀 시야가 넓어진 것 같아요.
맞아요. 길도 또 찾아요. 자기가 살아야 되니까.
지금 생각해보면은 너무 그 선생님이라는 꿈에 갇혀가지고 저를 너무 좁게 생각했다 그래야 되나? 나는 선생님이 돼야지라기보다는 선생님이라는 그 틀 안에 저를 약간 우겨넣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억지로. 그래서 학교에 와서 정말 많은 걸 배웠거든요. 공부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이런 대하는 방법에 있어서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지부터 시작해서 이제 학생회장도 하고 있거든요.
제가 또 언제 살면서 학생회장을 해보고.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가 약간 학교 그 이상의 의미예요, 저한테는. <laughs> 그래서 저는 후회가 되지 않습니다.
회복 탄력성이라고 보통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탱탱볼을 이렇게 던졌을 때보다 사실 이렇게 밑에 탕 하고 이렇게 튕겼을 때 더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한번 이렇게 내려가는 경험을 하고 더 높게 도약을 할 수 있을 사람들이고.
과제할 때도 괜찮아 괜찮아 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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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왜 대학도 떨어졌는데 왜 수능 망쳐도 별일 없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정말 별일이 없어요.
10불 맞아도 괜찮아?
인생이 망하지 않아. 흑백이 조금 되긴 한데 오히려 그 뭐지? 툭툭 털고 더 잘 일어나.
맞아요, 맞아요.
제가 생각보다 해보고 싶은 게 많은 사람이더라고요. 사실 내년이 당장 막학기고 졸업반이지만 확실한 진로는 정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제 목표는 그거예요. 내가 필요로 하는 곳에 가기보다는 나를 필요로 하는 곳에 가서 살고 싶다. 약간 그게 제가 학교 다니면서 느끼고 결론 내린 것들이에요.
감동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무슨 일을 하든지. 인생의 목표를 대학으로 삼다 보니까 대학 하니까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길게 달려가려고. 마라톤이니까. <laughs> 이렇게.